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C웅입니다. 웅아! 야, 너 오늘 뭐 하냐?
그래서 오늘 뭐예요?
자, 오늘은 간단한 게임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요속의 외침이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요속의 외침 보셨어요? 치킨 나갑니다.
아!
오! 좋아, 좋아.
민트초코치킨 아니지?
아, 민트초코 치킨 아니에요.
<laughs>
게임 진행하도록 하죠.
화이팅!
파이팅 한번, 두 분 파이팅 한번.
파이팅!
화이팅!
오케이. 자,
폭죽! 아니, 뭘 어떻게 맞춰? 폭죽, 폭죽!
본주?
어, 어, 어. 답을 말해도 되는 거예요? 다, 페스티벌!
어?
페스티벌.
페스티벌? 페스티벌?
봐, 내비게이션.
어?
내비게이션.
뭐?
네, 비, 게, 이, 내비.
테, 미, 아, 테미아이?
<laughs> 봐봐, 자동차, 자동차.
상속자?
집에 갈 때.
뭐?
집에 갈 때.
이거 뭐라고?
우리 집 갈 때, 우리 집.
니네 집?
갈 때.
갈 때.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오빠가 없는 거.
어?
오빠가 없는 거.
나 없는 거? 내가 없다고?
오빠 뭐, 여기 위에 있는 거. 위에, 위에.
위에?
오빠 뭐 없어.
머리?
머리, 머리카락, 머리.
머리카락? 아, 열받네.
아, 오빠, 오빠. 겉바속촉.
어?
겉바속촉.
겉바속촉?
그렇지.
어, 겉바속촉.
지금 날씨.
어?
지금 날씨. 봄, 여름, 가을, 어디야?
시. 어?
봄, 여름, 가을.
몸! 몸 떨림?
봄, 여름, 가을, 겨울.
몸 떨림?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그치? 겨울, 겨울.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겨울, 겨울.
겨울. 맞아, 봄, 여름, 가을, 겨울.
너무 추워.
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어.
그걸 뭐라 그래? 무슨 주의보?
겨울. 호우주, 아.
한파, 한파.
주보?
아, 노래 끝났어.
한파주의보.
맞아, 맞아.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거.
어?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거.
고요 속의 외침?
그렇지. 제. 아니, 아니.
아이패드?
아니, 제.
예?
제 이름이 뭐야?
얘 이름?
아니! 닉네임!
어?
닉네임!
닉네임? 지니? 지니?
<laughs> 눈썹 없어. 눈썹이 없어.
어?
눈썹이 없어. 눈썹이 없어.
눈사람 없다고?
아니야. <laughs> 눈썹, 눈썹.
눈치 없는 놈?
눈썹, 눈썹.
뭐?
눈썹이 없어.
눈치가 없다고?
눈썹, 눈, 눈.
눈.
눈 위에.
위에.
이마 아래.
이거?
어, 없어, 없어.
눈썹? 눈썹 없다고?
어.
모나리자, 모나리자.
어.
모나리자.
손 안 돼, 손 안 돼.
모나리자.
손 안 돼, 손, 손.
봐봐. 우리가 힘들어.
어? 힘들어?
내가 너무 힘들어.
네가 너무 힘들어.
그러면 어디가?
힘들면 어디 가냐고?
학교에서, 학교에서.
목욕탕, 목욕탕.
어?
목욕탕.
코로나?
힘들면 어디 가냐고?
힘들면 어디가?
힘들면?
어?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어? 힘들면 어디가? 힘들면. <laughs>
힘들면?
아니, 힘들면 어디가? 힘들면.
힘들면?
어?
뭐 아니야?
<laughs> 어? 비빔냉면?
어? 천천히, 천천히.
학교에서.
학교에서.
학교, 학교.
학교.
내가 왕따를 당했어. 왕따.
화장실?
왕따, 왕따.
환타?
왕따.
왕따?
<laughs> 패스, 패스, 패스. 우리가 먹었어.
벌써?
치킨, 치킨.
응?
아, 돈, 어? 던킨 도넛.
뭐?
덩.
너.
킨.
긴.
도.
도.
넛.
너긴 도전? 무한 도전?
어? 던킨 도넛에서 파는 거.
어? 뺏겨?
<laughs> 던킨 도넛.
뭐라는 거야?
도너츠, 도너츠.
어?
도너츠.
도너츠?
도너츠.
도너츠.
지금 무슨 해야?
어?
2000.
전?
노래 들어. 2000.
전.
2021년.
뭐?
2021년.
뭐라는 거야?
지금 <laughs> 새해잖아, 새해.
제?
새해.
제에?
어?
제라고? 뭐야?
2021년.
전.
2021년. 네 글자야, 네 글자, 네 글자.
뭐라는 거야? 하나도 모르겠어.
자, 천천히, 천천히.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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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흰소, 흰소.
어?
흰소.
인도? 기도.
흰소. 음모, 흰소.
시소?
어?
시소?
소, 소, 소.
돈, 돈.
소.
도.
소.
조?
소. 노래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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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조? 소, 소?
흰소!
시소.
흰소, 흰소 맞았어?
시소, 시소.
아니야, 패스. 아씨. 내가 좋아하는 거.
네가 좋아한다고?
고기야, 고기. 돼지, 돼지, 돼지고기.
고기? 돼지고기?
어.
삼겹살?
어. 우리가 보는 거.
어?
우리가 보는 거.
우리가 먹는 거?
책인데 뭔 책이야?
새벽에 먹었다고?
우리가 보는 책.
어?
성경책, 성경, 성경.
서거? 뭐래? 천천히 해요, 천천히.
저녁.
성경.
저녁.
성경책.
성경책? 성경책?
어?
성경?
맞아? 제.
홍 PD? 홍 PD.
어. <laughs> 오빠가 입고 다니는 패딩.
네, 뭐?
오빠가 입고 다니는 오빠.
오빠. 뭐? 나 뭐, MC용?
어? 아니. 패딩.
팬티?
어? 패딩. 옷이야, 옷.
네, 뭐? 오빠 뭐?
저거. 어? 아니야.
패딩, 패딩, 패딩.
몸 패딩이야, 몸 패딩.
롱패딩, 롱패딩, 롱패딩.
롱 패딩. 아, 끝났어.
야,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안 된다. 지금 승질난다, 이거.
와, 미친 줄 알았어.
자, 결과는 총 9개 맞히셔서 햄버거 세트 하나씩 쏘겠습니다.
해방 버거킹이죠?
아, 햄버거는 저희가 직접.
어디 노브랜드 버거 이런 거 사오는 거 아니야?
아, 뭐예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응방.
야, 우리 7시까지 가야 돼, 알지?
네.
사진 찍는 거야?
아니, 영상이요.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자.
이런 거 안 찍으면 우리가 진짜 안 사준 줄 알아요.
괜찮네. 근데 맥도날드 버거의 빅맥이랑 맛이 비슷해. 왜냐면 거기서 소스가 없어. 거기서 치즈 맛으로 먹거든. 내가 그거 좋아하거든. 그래서 치즈 맛으로 먹어서. 맛있네.